새로운 먹거리로 화장품을 택하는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패션업계는 물론 제약업계까지 화장품 시장에 뛰어들면서 뷰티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데요. 기존 화장품 브랜드와 제약업계의 화장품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박주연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국내 화장품 브랜드 얼마나 될까요? 아모레퍼시픽의 설화수 헤라, LG생활건강의 후숨, 에이블CNC 미샤, 이 밖에도 DHC 이츠스킨, 루나 A솔루션까지. 그런데 요즘은 제약업체들도 화장품 시장에 뛰어들면서 현재 셀 수 없는 정도의 많은 화장품 브랜드가 시장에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정통 화장품 브랜드가 아닌 다른 브랜드가 화장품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것은 화장품 시장의 진입 장벽이 다른 산업보다 낮아서입니다. 화장품을 만드는 방식에는 자체 공장, ODM, OEM 방식이 있는데요. ODM은 업체에 맡기면 브랜드 컨설팅에서부터 제품별 레시피 제안, 병입 및 포장까지 모든 과정을 대신해주는 것이고요. OEM은 주문업체에서 제품을 개발해 제조업체에 상품을 제조 위탁하고 자신의 브랜드로 판매하도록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정통 화장품 브랜드들은 자체 공장과 OEM 방식으로 화장품을 생산하고 있고 제약업계 화장품은 OEM 방식으로 화장품을 생산합니다. 그리고 최근 많이 등장한 인플루언서의 화장품이 ODM 방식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ODM, OEM 업체인 코스맥스에 따르면 실제로 화장품 제작 의뢰 건수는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코스맥스는 지난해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중소 화장품 및 온라인 신생업체는 최근 2, 3년간 20% 정도 늘어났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와 1인 미디어 등 마이크로 뷰티 브랜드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신규 고객사들은 친환경, 비건, 신제형 등의 컨셉으로 또 하나의 제품 카테고리를 형성하고 있고 신제품 개발부터 수출까지 한 몸이 되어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약업계 코스메틱은 일반적으로 기존 의약품의 핵심 성분을 컨셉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십 년간 의약품의 효능 효과에 대해 연구해왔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안전성과 신뢰를 강조한 화장품을 내놓는 경우가 많은데요. 때문에 색조 대신 의약품의 핵심 원료를 활용한 노화 방지나 여드름 치료, 햇빛 차단 제품 등 기능성 화장품으로 승부수를 던지는 편입니다. 동국제약, 일동제약, 대웅제약, 유한양행 등 대부분의 제약회사들이 기초 제품을 내놨습니다.
제약회사이다 보니까 그 원료 자체가 갖고 있는 기능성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술력을 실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약회사이기 때문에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원료 자체에 담긴 기능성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서 그대로 화장품 안에 담는.
아울러 제약업계 화장품의 경우 제조는 전문 개발 생산업체에 맡기는 대신 연구개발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일례로 유한양행 뉴오리진은 스킨케어 제품 디어리스트를 출시하기 위해 오픈 이노베이션을 적극 활용하고 많은 연구개발 투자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기술적으로 해외에 많은 이제 좋은 기술들을 들여오는 이제 그런 전문성을 이제 가지고 이제 점점 오픈 이노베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저희는 화장품 연구를 위해서 자체적인 연구소를 가지고 있고요. 뉴질랜드에 있는 왕림연구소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이제 그 뉴질랜드에 있는 좋은 원료가 담긴 그 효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술을 저희 내부 R&D를 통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약업계의 화장품 진출에 대해 업계 관계자는 의약품과 화장품 R&D가 비슷한 면이 많다면서 아무래도 약에 활용하는 성분을 담은 화장품이다 보니 소비자들의 신뢰를 받는 분위기라고 분석했습니다. 뷰티 시장이 확대되다 보니 기존의 정통 화장품 업계도 차별화에 한창입니다. 예전에는 화장품 브랜드들도 OEM 형태였지만 몇 년 전부터는 자체 생산 비중을 늘리면서 이제 판매는 물론 생산의 면모까지 갖췄는데요. 오랜 기술 연구를 통한 안정화와 노하우를 특장점으로 내세워 제품 확장에 한창이고요. 스킨케어는 물론 색조 제품으로도 제품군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모레퍼시픽은 1990년대 중반부터 운영해온 피부과학 연구소를 통해 최근 개인별 피부 상태 측정을 통한 맞춤형 화장품을 제공하고 나섰는데요. 최첨단 기기로 정확한 피부 측정은 물론 뇌파 검사로 소비자의 성향을 파악하고 미래의 노화를 예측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갖고 있는 피부 특성이 다르고 또 생활 습관이나 뷰티 루틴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제품을 쓰는 것이 아니라 각각 개인에게 맞춰져 있는 그런 적합한 솔루션으로 관리를 해야지 피부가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현재의 피부 상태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또 미래에 있을 그런 피부 노화를 예측을 함으로써 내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솔루션을 주는.
아예 제약사를 인수합병해 제약업계 화장품 진출에 적극 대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LG생활건강은 2017년 태극제약을 인수해 태극제약의 기술력을 활용한 화장품을 내놓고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빡센뉴스 박주연입니다.